안녕하세요. 파티룸의 대명사. 네, 안녕하세요. 파티룸의 대명사 라이킹 스페이스 대표 배성우입니다.
지금 인터뷰하시는 대표님이 사실 원래 말을 되게 잘하시는 분이시거든요. 원래 말을 잘하는 것보다도 막상 그 카메라라는 어색한 환경과 또 뭔가 이제 내용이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이렇게 프롬프트를 보고만 하면 사실 누구나 어색해지거든요. 자, 그러면 먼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티룸의 대명사. 라이킹 스페이스 대표 배성우입니다.
네, 좋아요. 그 라이킹 스페이스는 어떤 컨셉의 공간인가요?
라이킹 스페이스는 스페이스라는 단어에 묻어나오는 것처럼 우주의 몽환적 부분을 부각시키는 부분입니다.
네, 일단 연습처럼 계속 한번 해볼게요.
공간에 다양한 조명을 제공하여 외딴 행성처럼 세상에 우리들밖에 없는 듯한 느낌입니다.
네, 좋아요. 이게 사실은 이런 프롬프트가 있으면은 오히려 이걸 보면서 그대로 좀 따라하기가 좋아가지고 오히려 좀 더 이렇게 어색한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카메라가 인물을 비추고 조명도 있고 이러면 되게 어색할 수밖에 없거든요. 조금씩 말씀을 드리면서 좀 더 자연스럽게 한번 연출을 조금씩 드려볼게요. 일단 여기까지 그냥 연습처럼 일단 쭉 한번 해볼게요. 일단 입에 익혀야 되니까. 각 룸에 대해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파티룸을 돌아보시면서 한번 보실까요?
네, 이게 약간 지금 어색한데도 사실 제가 바로바로 연출을 안 드리고 약간 어느 정도 계속 이렇게 요청드린 이유가 그 사람이 아무리 자기가 쓴 프롬프터라고 해도 카메라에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바로 딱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사람이 입으로 좀 익힐 수 있게 프롬프트의 한 중간 정도까지는 그냥 읽어보게 하고, 이때 중요한 거는 이때 눈치를 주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좋아요 하면서 계속 넘어가면서 그냥 그분이 좀 적응할 수 있게 만들어야지, 다른 분들이 오히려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이러는 순간 또 다시 긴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긴장하지 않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추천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라이킹 스페이스를 오시면 기억에 강렬히 남을 추억을 남기실 겁니다.
네, 이거를 약간 조금 더 진심이 담기게 한번 <laughs> 해주시면 네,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시작.
라이킹 스페이스를 오시면 기억에 강렬히 남을 추억을 남기실 겁니다.
네, 좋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이거를 지금 여기 프롬프터를 보고 있지만 여기에 어떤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 어떤 되게 반가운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고 조금 반갑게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가볼게요. 자, 시작.
안녕하세요. <laughs> 파티룸의 대명사 라이킹 스페이스 대표 배성우입니다.
자, 좋습니다. 한 번 더 한번 해볼게요. 네, 조금 더 반갑게 가볼게요. 자, 시작.
안녕하세요. 파티룸의 대명사 라이킹 스페이스 대표 배성우입니다.
아, 네, 너무 좋아졌습니다. 네, 이어서 가볼게요. 라이킹 스페이스는 어떤 그 컨셉의 공간인가요?
공간에 다양한 조명을 제공하여 외딴 행성처럼 세상에 우리들밖에 없는 듯한 느낌입니다.
네, 지금 이게 지금 프롬프트가 있기 때문에 이것만 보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약간 그 상상을 하셔야 돼요. 몽환적인 느낌을 그려가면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조금 더 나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그 공간을 상상하시면서 이야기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가볼게요. 자, 시작.
공간에 다양한 조명을 제공하여 외딴 행성처럼 세상에 우리들밖에 없는 듯한 느낌입니다.
네, 지금도 발음이 너무 또박또박 하시는데 오히려 조금 더 대충 말하는 것처럼 그냥 이 공간을 그냥 상상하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떤 공간인가요?
공간에 다양한 조명을 제공하여 외딴 행성처럼 세상에 우리들밖에 없는 듯한 느낌입니다.
네, 좋아요. 이게 많이 나아지셨거든요. 근데 이제 공간에 다양한 조명을 제공하여 너무 이렇게 띠이 많아서 조금만 더 그냥 부드럽게 이야기해준다. 중학교 2학년한테 설명해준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어떤 공간인가요?
공간에 다양한 조명을 제공하여 외딴 행성처럼 세상에 우리들밖에 없는 듯한 느낌입니다.
자, 좋습니다. 그 어떤 공간이 필요할 때 대화하면 좋을까요?
시끄럽게 떠들고 놀 곳이 필요할 때 라이킹 스페이스의 우주 감성을
이거는 사실 좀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끄럽게 떠들고 놀 곳이 필요할 때 이렇게 하는 것보다 시끄럽게 떠들고 모두 놀 곳이 필요할 때 라이킹 스페이스의 우주 감성을 경험해보고 싶다면 오시면 됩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기분 좋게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약간 기분을 up 시켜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네, 갈게요. 자, 시작.
시끄럽게 떠들고 놀 곳이 필요할 때 라이킹 스페이스의 우주 감성을 경험해 보고 싶다면 오시면 됩니다.
네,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쭉 가볼게요. 자, 그러면 그 어떤 차별점이 있을까요?
이건 이용하시는 고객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회사
그 여기서 이용하시는 고객분들이 하면서 너무 여기서 딱 어색한 게 보이거든요. 인간적으로 가면서 아, 이거 뭐 이용해 보신 분들이 아시겠지만 화사한 분위기와 뭐 반전 매력의 조명 분위기 이런 식으로 그냥 오히려 조금 자신감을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각 룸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해 주세요.
그러면 파티룸을 돌아보시면서 한번 보실까요? 생일 파티를 하기 위한 자리라고 가정하고 말씀드릴게요.
네, 좋아요. 이것도 직접 같이 가는 것처럼 사람들한테 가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파티룸 돌아보시면서 한번 보실까요? 뭐 이렇게 아예 그냥 가볼게요. 자, 갈게요. 자, 시작.
그럼 파티룸 돌아보시면서 한번 보실까요?
중간중간 화장실이 필요할 때는 내부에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좋아요. 그냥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잖아요. 근데 그냥 화장실 중간중간 안 하셔도 되거든요. 그냥 화장실 필요할 때는 이렇게 내부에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편하게 갈게요. 자, 시작.
화장실 필요할 때는 내부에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훨씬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앞에서부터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하고 약간 더 필요한 거는 손을 조금만 더 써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사실은 이 손 쓸 때 막 이렇게 쓰면 사실 어색하거든요. 그래서 이 손을 이렇게 너무 봉인만 안 하고 약간 이렇게 풀어놓다가 아니 뭐 이 정도 뭐 이렇게 뭐 모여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로 안 올라가는 작은 손짓 정도가 좋거든요. 그러면 그 각 룸에 대해서 네, 설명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기분 좋게 신나서 선장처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각 룸 어떤가요?
자, 그럼 파티룸을 돌아보시면서 한번 보실까요?
아, 오케이, 한 번 더 갈게요. 네네. 방금 근데 박수 치는 느낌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룸 한번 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파티룸을 돌아보시면서 한번 보실까요? 생일 파티를 하기 위한 자리라고 한번 가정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다들 점점 모이기 시작하면 음식을 주문해서 여기 테이블 존으로 자리를 옮겨 앉아 먹습니다. 그 전에 필요한, 다시 할게요. 그 전에 필요한, 처음부터 다시 할까요?
처음부터 한번 가시죠. 네.
네. 어색하다.
처음에 한번 보실까요 할 때는 그냥 아까처럼 그냥 딱 이렇게 선추 설명해 될 것 같아요. 네. 자, 가볼게요. 자, 각 룸에 대해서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파티룸 돌아보시면서 한번 보실까요?
<laughs> 자, 다시 한번 갈게요.
<laughs> 다시, 다시, 다시.
네.
<laughs>
자, 그럼 약간 자로 시작할게요. 네. 자, 그러면 파티룸을 돌아보시면서 한번 보실까요? 약간 이렇게 딱 건네는 것처럼. 자, 룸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파티룸 돌아보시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생일 파티를 하기 위한 자리라고 한번 가정하고 한번 말씀드릴게요. 처음 입장하시면은 저희 큰 공간에 한번 놀라실 겁니다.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많이들 이야기도 나누시고 합니다. 화장실이 필요할 때는 저희 내부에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걸로 이렇게 갈게요. 그럼 공간 대여가 어떤 공간이 필요할 때 여기를 대여하면 좋을까요?
회식 때나 어떤 친구들끼리 모였을 때 식당에서 떠들고 놀고 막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주변 눈치 때문에. 그래서 파티룸을 저희가 만들게 됐고, 특히 라이킹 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이 너무 좋아할 만한 우주 감성을 저희가 담았고, 그런 우주 감성을 경험해 보고 싶다면 오시면 됩니다. 그 중에 또 프라이빗한 그런 느낌을 또 덤으로 드릴 수 있습니다.
젊은 층이 타겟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대표님의 이입돼서 뭔가 말하는 느낌이어가지고 <laughs> 오케이. 이거 회식 때 이건 조금 차분하게 가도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시끄럽고 놀 곳이 필요할, 또 우주 감성인데 약간 너무 들뜬 느낌이어가지고 그 공간 분위기 생각하시면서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들끼리 이 앞에 붙이면 좋을 것 같거든요. 자, 볼게요. 자, 시작.
우리들끼리 시끄럽게 떠들고 놀 곳이 필요할 때 라이킹 스페이스의 우주 감성을 경험해 보고 싶다면 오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 프라이빗은 덤으로 따라갑니다.
자, 그러면 그 라이킹 스페이스만의 차별점 좀 어떤 부분일까요?
이건 이용하신 고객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그 화사한 분위기와 그리고 반전 매력의 조명 분위기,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네, 자, 좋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막 이렇게 안 하고 그냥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좀 더 편하게 할까요? 네. 그래서 화사한 분위기와의 톤에 맞게 그냥 계속 그냥 가볼게요. 자, 그럼 좀 어떤 게 차별점이 있을까요?
이건 이용하신 고객 여러분들이 아마 더 잘 아실 거예요. 화사한 분위기와 그리고 반전 매력의 조명 분위기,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좋아요. 여기 한 번만 더 가볼게요. 네네. 이게 아예 아까 너무 저음으로 내려갔어가지고. 네네. 자, 가볼게요. 자, 어떤 게 좀 차별점일까요?
이건 이용하신 고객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화사한 분위기와 반전 매력의
오케이, 네네, 좋아요. 이건 그냥 가볍게 이야기할게요. 네, 이건 이용하신 고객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네. 자, 어떤 게 차별점일까요?
이건 이용하신 고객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그 화사한 분위기와 그리고 반전 매력의 조명 분위기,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원래 말을 잘하기 때문에 이 정도로 살렸지만 사실 이제 한계가 좀 많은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좀 그 안에서 어느 정도 디테일하게 연출을 하면 어느 정도는 살릴 수 있으니까 좀 여러분들도 최대한 좀 연출을 해서 영상이 어색하지 않게 좀 노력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독학의 웅피디였습니다.